마음으로 음란한 생각하기만 해도 너는 이미 간음했다고 하셨는데 마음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우리는 얼마나 음란을 많이 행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음란 포르노물 세계에서 제일 위 시청 국가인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나 청소년이나 청년이나 어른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할 것 없이 음란 포르노를 얼마나 애청하고 시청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밤새도록 음란 포르노 보고 음란 행위를 하고 이 심각한 음란 포르노물이 난무해서 초등학교 아이들도 친구들을 성폭행하고 성추행하는 이런 비참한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성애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지금은 에이즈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일 년에 에이즈 환자 치료비로 삼십조 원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에이즈 환자 치료비로 무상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 세금 삼십조 원이 에이즈 환자 치료비로 들어갑니다. 그 에이즈 환자들이 얼마나 많고 동성애 이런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평등법, 차별금지법 이런 것을 만들려고 지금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타락한 정부가 성문란, 성타락을 조장해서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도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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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 결혼하고 사귀고 성관계를 해도 그것은 네 취향이니까 자연스러운 거니까 네 마음대로 이렇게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벌써 여성가족부에서 이런 동성애 교육이 시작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엄마들 단체, 여성단체에서 여성가족부 앞에서 시위를 한 것이 몇 번 있다는 것을 제가 보고 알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 동성애 도시를 심판하셨고 노아 홍수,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한 노아의 그 시대의 사람들을 다 홍수로 멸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온갖 죄를 짓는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만 해도 너는 이미 간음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요즘에 음란을 행하는 청년들, 아줌마 아저씨 이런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남편 놔두고 부인 놔두고 바람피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청년들은 이제 순결을 지키지 않습니다. 좋으면 그냥 모텔방, 자취방, 비디오방, 으쓱한 데 들어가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서 성관계하고 이것은 이제 보통 생활이 되었습니다. 부모를 속이고 동거하는 이런 사람들도 내가 제 집 주위에서 봤습니다. 이렇게 타락한 청년들, 아줌마 아저씨 할 거 없이 모두리 타락해갖고 하나님의 심판에 급속하게 여러분 그런 타락한 자들에게 내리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아야 됩니다. 그대로 죄악이 좋아서 하나님 피하고 교회 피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 싫어갖고 피하고 그렇게 음란하고 간음하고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죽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죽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죽지 않고 벌레들이 지옥에서 지옥 간 영혼들의 살을 뜯어먹고 지금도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는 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지옥 간 영혼은 너무나 목이 마르고 고통스러워서 이를 부득부득 갈고 갈고 슬피 울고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여러분의 죄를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죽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이 세상 살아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시고 죄 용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살아있을 때 주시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입니다. 죽으면 기회가 없습니다.